안녕하세요, 제이에스오토스입니다. 오늘 작업한 차량은 올뉴 케이 세븐이고요. 작업한 내용은 알지비 무드등 ambient 작업을 진행했고요. 작업이 진행되고 나면 모듈이 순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블루투스를 잡고 그 뒤로는 내가 원하는 색상을 맞춰서 또는 on off까지, 그리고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시고요. 밑에 색상들은 알지비에 대한 대표 색상들 또는 장면에 들어가면 랜덤, 숨쉬기, 뭐 사이키 여러가지 모드가 가능하시고 속도 조절까지 가능하시고요. 여기 있는 색깔들은 즐겨찾기. 이번엔 이어서 댄싱 모드이고요. 핸드폰에 저장된 음악을 틀게 되면